자, 레인저 대 메카닉 경기 가게. 상성은 확실히 메카닉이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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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많이 유리합니다. 하지만 하이눈 레슬러를 꺾고 올랐다면 그 저력을 보여줄 수 있는 사람이거든요. 자, 라인차 써주면서 그쵸? 아, 참 바이퍼 깔려 있었죠? 로보틱스 카운터 쳐주면서 꽃가루 앞구루. 나 여쿠루세이더 카운터 쳐서 올라온 사람이야. 카운터가 뭔지 보여줍니다. 자, 콤보 살살 살살 설마 설마 꽃가루 앞구루 그 그 그 그 그 그 콤보 설마 메카드롭 이후에 점폭 들어갑니다. 피 사만. 자, 한콤에 피 사만 남았어요. 자, 숨어줍니다. 난사 난사 이 구석에 있는 거 잘 캐치해냈고요. 하이눈 하이눈 아 하이눈 여기서 페이크였나요? 더블 거놓고 일단 뒤에 연계 잘 살렸어요. 콤보 실수하는 척 했지만 이동선까지 잘 맞춰주고 이러면은 헤드샷 헤드샷 난사 한번 맞춘대요. 이스바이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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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은 전폭 들어갑니다. 도망갈 수가 없죠. 자, 사실상 하이눈님은 메카닉한테 한 콤도 안 잡힌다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초반에 이렇게 시작이 되면은 기잡기가 빡세죠. 레인저가 로봇은 늘어만 가는데 레인저가 들어갈 길은 없습니다. 자, 메카드롭 깔아주면서 한 번 더 전폭이 또 기다리고 있는데 난사 들어갑니다. 난사 이후에 슬리핑 샷 띄워주면서 바베큐. 하지만 밑에 로봇이 많이 깔려있기 때문에 콤보 연계가 할 수 있는 연계가 연계가 그쵸, 방해를 하기 때문에 방해를 하기 때문에 라이 리벤저까지 빠져주고. 자, 또 끌려와라. 이러면 솔라모드 있는 팩토리까지 곧 차거든요. 팩토리. 자, 팩토리 끝났어요. 메카드롭 깔아주고 팩토리 깔아주면 이게 데미지로 간단 마인드, 데미지로 간단 마인드. 자, 전폭! 전폭까지 봐야 돼요. 전폭, 전폭! 그렇죠. 이게 바이표 경직에 정신 못 차리다 보면 어느새 로봇이 내 눈앞에 들어와 있죠. 자, 견습 수도자님은 모바일 유저고요. 애기부미님은 피씨 유저입니다. 근데 상성은 여쿠르가 엄청나게 유리합니다. 모바일이지만 피씨 여쿠르 데비님을 꺾고 올라오신 분이거든요. 상성이라고 불리우던 여쿠르 세이더 상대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사실상 이게 피씨의 일마 자존심이거든요. 자, 견습 수도자 거기서 일단 세인트 쉴드 먼저 기분 좋게 가자면서, 야, 이걸 이 짧은 순간을 커팅 대시로 버텼지만 잘 피했지만 해서 애기부미한테 기회를 허용하고요. 이번 콤보 스턱이 났어요. 야, 운도 좋아요. 지금 운도 운도 지금 애, 견습 수도자님이 버프 쇼타임 제거해줍니다. 이러면은 승창해주면서 서클리까지 들어가면서 탁탁탁 샤인크로스 팔십 퍼센트 제거! 신비도 어떻게 피할래? 어퍼 바로 들어가죠. 어떻게 피할래? 이런 버프 걸려있기 때문에 스턱이 나냐 안 나냐? 아, 스턱 났어요? 났어요? 세인트 쉴드 홀딩 경, 경지 아리아가 기다리고 있는데 마무리되면서 견습 수도자 일 대 영. 애기분미 집중해야 됩니다. 이거 여쿠르 세이더 여쿠르 세이더 이 모바일이라고 깔보다가는 상대는 여쿠르라고요. 자, 실펜 일단 플루트 써주면서 견제로 갑니다.
자, void 써주면서 지금 엘마존 지금 펼쳐진 거거든요. 자, 눕혀주고 여기서 void 연계. 야, 콤보 실수. 애기분미 애기분미 유상변화도 바로 빠지면 이 구석에서 구석에서 에반젤리스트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애기분미 나쁘지 않았어요. 신비 타이밍만 잘 버텨내면은 나홀로 버텨주고 헬버까지 맞춰주면은, 아, 헬버 맞지 않았고요. 이러면 이제 묶이기 다 버텼어요. 묶이기 버텼으면 칠 펜 밀어주고. 자, void. 자, 썬, 썬더콜링을 일단 눕혀주고. 자, 칠 펜 플루토 이어, 이어 콤보 이어나가면 여기서 풀버블 깔아주고 썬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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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가 됩니다. 일 대일 동점. 자, 견주 수전님은 무조건 초반 갈 거예요. 왜? 역쿠르가 상상상 초반이 어, 엄청 유리하기 때문에. 자, 버프 걸어주면서 데미지 맞더라도 일단은 건담 마인드인데 여기서 플레임 스트라이크 잘 깔아둔 애기분미 이게 연계까지는 안 됐고요. vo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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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이런 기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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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분미에게 기회가 오죠. 애기분미 반대로 void 깐 게 너무 신의 한 수였고 여기서 썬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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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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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견주수가 피가 사라졌어요. 피가 아니 피가 어디 갔나요? 서클릿 일단은 void 카운터. 아, 그 기회가 어렵죠. 킥스 빠진 애기분미 신빛 이거 어떻게 피할래? 야, 잡기 나옵니다. 여기서 원무건 타임크로스로 일단 기 잡으면 유상변화 한번 나와주고 애기분미가 이렇게 겸습 수도자 상성을 상대로 카운터를 아주 잘 맞춰주면서 팔 강에 진출합니다. 아수라가 마도학자 이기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아수라 랭킹 몇 등이라고요? 일 등입니다. 도노는 수라님 모바일의 희망 보여주시나요? 또 모바일 분들이 지금 다 떨어졌기 때문에 모바일의 희망이거든요, 지금 이분이. 자, 도놈 수라. 자, 견제로 가면은 확실히 마도학자가 유리합니다. 이제 도놈수라도 이거 밀리지 않고 작파까지 이런 위상변화 뺄 수 있어요. 위상변화 뺄 수 있어요? 근데 이거 일부러 딜 빨리 빼면서 위상변화 뺐어도 공주공보 다 깎았어요. 이러면 도놈수라가 기분이 나쁘지가 않아요. 빙결 갈궈주고 이러면 열파참 있나요? 자, 여기서 기문반 타이밍 때 잭프로스 걸려주면서 반중력 써주고 극딜. 자, 타우형 나왔죠? 타우형. 타우형 어떻게 할래? 타우형, 타우형 무빙 좋아요. 그래서 기문반 갈궈주면서 송충이. 자, 서로 한콤 싸움이에요. 사실상 이 아수라도 피 오만이면 충분하다 이 생각할 거예요. 한 콤이 한 콤. 한 번만 기잡자. 빙인 이후에 송충이, 아, 블랙망도 걸리지 않았고요. 여기서 카운터. 아, 무쌍파가 있나요? 무쌍파 없었어요. 자, 똥같제로 이거 지금 팔 강전이 눈앞에 있거든요. 상성이 되게 잘 알맞게 나왔기 때문에 똥같제로가 기분 좋아요. 근데 여기서 초반 유상변 빠지면은 이거 도노는 수라 기 잡아주면은 한 콤, 한 콤, 한 콤 이거 설마 그 콤보 가나요? 그 콤보, 그 콤보, 그 콤보, 그 콤보, 그 콤보 포격 써주고 얼려주고 빙인 작파까지 써주면, 자, 기운반 이후에 열파, 파동해제까지 다 갈궈주고요. 자, 진공참 빙인 기운반 파동해제 갈궈주고.
퉁퉁이. 자, 그래서 한콤 싸움, 한콤 싸움. 아, 빙인 안 걸려. 제크로스. 이번 콤보 마무리는 못 줘요. 똥같제로 마무리 못 지는 극대. 와, 똥같제로 피! 피를. 자, 부동 빠지면 이거, 부동 빠지면은 똥같제로 할만해요. 이거 똥같제로 할만해. 똥같제로, 똥같제로. 작파까지. 아, 작파 이런 데미지가 들어가면 위상변화 있나요? 무쌍파 피 구백, 피 구백, 여기서 피 구백. 아, 블랙만 또 맞추지 못하면서 일 대일 동점 만들어냅니다. 장성의 똥같제로냐 보겠습니다. 파동에 들어가면 위상변화 바로 빠지죠? 기분 좋아요. 도넘수라 이런 구석에서 구석에서 엎어 들어가면은 플루메, 플루메빅이 킥스까지 빠졌어. 이거 위상 빠지고 킥스 빠졌으면은 또 도넘수라 도넘수라 이거 할만해요. 할만한데 이 구석에서 구석만 버텨주고 구석 버텨주고 작파 빠지면 똥같제로 무빙해서, 아, 여기서 방금 빗자루 스핀 열파참 카운터 친 거거든요. 빙인. 자, 서로 한콤 싸움. 여기서 한콤 싸움 어떻게 한콤 싸움. 자, 도넘수라 지금 급한 게 보입니다. 똥같제로가 그걸 과연 어떻게 풀어내갈지 보겠습니다. 구석에 수비적인 똥같제로 대 공격적인 도넘수라 공격적으로 들어갑니다. 이야, 극딜 바로 그냥 나는 부동 박을래. 다음 작파 보자. 열파참까지. 여기서 여기서 어떻게 빙인 빙인 얼려주면은 파동해제까지. 자, 극딜로 갑니다. 극딜로 작파 무쌍파. 여기서 아, 자, 올려주면 올려줘. 이거 설마 콤보 마무리. 똥같제로 콤보 마무리. 마무리하면 팔 강전에 팔 강전에 팔 강전에 팔 강전에 똥같제로가 합류합니다. 자, 오토와키 대 키심네키 수상 공포대. 자, 일단 오토와키 구석에 몰렸지만 이거를 끄집어내면서 에이스까지 먹어주고 콤보 실수 있었지만 오토와키 잘 빠져나옵니다. 자, 맹공자 카운터 차지버스로 끄집어냅니다. 야, 유심캐가 아니라 차지버스 끄집어내면서 열파참 강제 이상이긴 해요. 여기서 어떻게 유심캐 바로 한번 끄집어내고 강제 이상이긴 한데 이거 유상변화 못 빼게 하나요 그냥? 야, 유심캐로 또 한 번 더 카운터, 환영간무 카운터, 오토와키. 일단은 키심네키도 한번 기회 잡아갑니다. 한 번의 기회로 지금 피가 역전했어요. 근데 이것도 올라간 거를 유심승으로 카운터 오토와키. 야, 진짜 어떻게 이 마도학자 랭킹 이 등 키심네키 상대로 이런 플레이를 보여줄 수 있나요? 자, 키심네키가 어떻게 하길래 이렇게 되는지 키심네키 시점에서 보겠습니다. 일단은 대시 공격으로 기회 잡아갑니다. 스타트. 자, 오버드라이브 켜주면서 오토와키. 자, 키심네키도 일단 구석에서 구석에서 어떻게 구석에 어쩔래 어쩔래 이면뒤집기 버텨주면서 열파참! 이러면 유상변화 있어요? 유상변화 있습니다. 유상변화 그냥 안 씁니다. 나는 난 유상변화 안 쓴단 마인드. 자, 안전히 빠져나가는 오토와키 가드까지 깔끔했고요. 키신네키는 지금 집 만드는 거죠. 지금 마도학자 집. 여기서 빙글 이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억까 한번 당하면서 심내가 일단은 이 세트는 가져갑니다. 일 대일 동점.
자, 웨폰마스터 대 마도학자 가드 좋았어요. 하지만 여기서 잭프로스트에 떴으면은 맞아야겠죠. 자, 에이치디 클라우드 깔아주면서 심내가 견제 다 깔아주면서 극대 콤보까지 맞춰줍니다. 피 사십 퍼센트 삭제. 하지만 여기서 오토와키도 만만치 않은 가드 발도 카운터 좋아요. 강제기상이긴 해요. 강제기상이긴 한데 열파참 끄집어내면서 무적을 이용해서 나와줍니다. 오버다를 켜주고 어떻게 나갈래? 어떻게 나갈래? 여기서 카지버스 띄워주면서 자, 강제기상이라 유상변 안 씁니다. 여기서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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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서 환영검무 이후에 어떻게 발도 킥스 빠지고 킥스랑 이상 없기 때문에 여기서 맹용당국자 오토와키. 자, 첫 팔 강전 첫 번째 경기 여그커 암제 삼 등 대 주먹길동보 소드마스터 이 등의 경기 보러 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 설산수련장으로 갑니다. 암제 대 소드마스터 경기. 자, 여기서 계속 날카롭게 들어가는 주먹길동보 여그커님 상대로 일단 첫 세트 첫 콤을 가져갑니다. 자, 무크기 차조 서로. 자, 성강 맞춰주면서 일단 견제로 갑니다. 자, 여기서 빠레 들어가면서 여기서 킥스 빠는 거죠. 들어가는 척 빠집니다. 여그커님 일단은 킥스 빠진 거에서 만족하면서 복면기검을 블랙미러 카운터 데들리 케이프까지는 끄집어냅니다. 킥스 없는 거 알거든요. 없는 거 아니까 아니까 여기서 킥스 끝까지 깎아주면서 있어요 있어요. 그게 아 여기서 어 주먹길 동보 무리했죠. 살짝 무리했는데 이게 잘 통했어요. 잘 통했으면은 디스트로 이어까지 있거든요. 이거 일리그. 자, 계속건 빠지면 자, 무키 오기 전에 가야 돼. 여기서님은 무키 오기 전에 무키 오기 전에 데들리 케이프! 설마 여기서 여기서 어떻게 킥스 빠지면 킥스 빠지면 무키우기 무키우기. 자, 하이드로 피조 디스트로이어 카운터! 이야, 이거 주먹길 동보님이 아까 전에 무큐기를 다 박으면서 카운터를 잘 박아서 여그커님 딸피 만들었는데 그 집중력으로 여그커님 일 대 영 역전을 해갑니다. 두 번째 경기 갑니다. 주먹길 동보. <clears throat> 자, 하베스트 깔아주면서 일단은 못 오게 막는 거죠. 주먹길 동보님은 그 하베스트를 계속검으로 한번 뚫어내야 됩니다. 자, 일단은 복면기검 들어갑니다. 자, 에이스까지 먹고 복면기검이면 주먹길 동보님이 일단 두 번째 세트는 좋게 시작할 수 했다고도 볼 수 있죠. 자, 신흥검 킥스 빠지면은 여기서 나 기회만 안 잡히면 돼. 블랙미러 가져오면 여기서 킥스 없는 거 알아요. 여기서님도. 자, 강제 상대면서 일어나면 일어나면 이런 못 뛰었어. 못 뛰었으면 야, 뒷자 안 맞으면서 뒤에서 기다리고 있죠. 악즉참 마무리가 아스톡? 설마 아 섬광이 남아 있었네요. 자, 일단 출 이거 박원발은 지금 속성 변환 캔슬했거든요. 버프 다시 걸어야 돼요. 엠포카 걸어주고 자, 여기서 Harvest 이후에 공중 콤보 가져가면 여그커님 기분이 좋아요. 최소 퀵 스탠딩 뺄 수 있죠 이러면은. 자, 너 바닥에서 있어. 어쩔래 어쩔래. 바닥에서 바닥에서 바닥에서. 아, 주먹길드 홍보님은 그냥 나 맞겠다 선택했어요. 육십 퍼센트 깎이면서 킥스 안 빼겠다. 이번 콤보에 어차피 안 죽는다. 맞는 거 허용해줄게. 여그커님 이번에 킥스. 아, 이거를 마건발은 썼을 때 이거를 카운터 쳐주는 여그커 좋습니다. Deadly Cape 이후에 디스트로이어 점프 디스트로이어까지 너무너무 깔끔했죠. 자, 또 한 번의 주점, 네 번째 주점 갑니다. 자, 캐도검 들어가지 않았고요. 이 캐도검을 쓸 때 여그커님도 빠레 쓰면서 드릴로 밀어내거든요 한번. 자, 무키 타이밍 출. 이러면 haste 먼저 먹는 건 여그커. 기분이 좋죠. 블랙미러 일단 버텨주면서 못 들어오게 하는 거죠. 자, 복면기검을 어떻게 하는지 보겠습니다. 일, 이 깔아주면서 여기서 안 들어갔죠. 복면기검 사실상 필살기인데 빠레 밀어주고 싫은 건 연한극 따라가면은, 자, 콤보 안전하게 띄워줍니다 여그커. 이러면 콤보에 이번 콤보에 디스는 안 나오더라도 극딜 콤보 막아주고 디스로 죽을 만큼 피 깎아주면 퀵 스탠딩 나오면 계속, 야, 여기서 그렇죠. 여그커님이 미친 필살기가 남아있었죠. 모든 스킬 다 카운터 들어오는 거 블랙미러 카운터 치면서 디스로 이어 맞춰주고 들어오는 거 Deadly Cape로 잡아주면서 삼 대 일로 여그커님이 사 강전에 합류합니다. 자, 애기붐이 전판에 여쿠루를 잡았더니 이번에는 한 번 더 남쿠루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엘마 대 남크루세이더 경기 바로 보겠습니다. 엘마스터 애기붐이 대 남크루세이더 케이카우스 보겠습니다. 자, 일단 초반에 버프는 걸었지나 애기붐이가 밀어냅니다. 자, 보이드 깔아주면서 여기서 청격 들어가나요? 청격 들어가지 않았고요. 자, 기아 못 잡으면서 합티즘 형님 들어왔죠. 자, 위상문화 빠지면서 오히려 haste 먹어주는 이십오 퍼센트 확률 떠주면 풀버블 이후에, 자, 킥스 나와요. 킥스 나와요. 킥스 나오면, 자, 여기서 Deflect Wall로 카운터 치는 케이가스. 위상변화 없기 때문에 없기 때문에 여기서 승창 망치까지 애기붐이 피 박살 육십 퍼센트. 어쩔래 나 진비씨야. 케이가스 한 번 더 연달아 기회 잡아갑니다. 애기분미를 사정없이 놓아주지 않고 칼로 꽂아주면서 마무리가, 자, 퀵 스탠딩 나오면은 합티즘 한 번 더 나와주고 Deflect Wall 어쩔래 한 번 더 승창 올려, 올려주고 마무리는 Deflect Wall 빵 터져주면서 케이가우스 일 경기 가져갑니다. 하겠습니다. 자, 설상수련장. 자, 승창 깔아주면서 일단 구석에 몰아줍니다. 애기분미 여기서 구석에서 구석에서 콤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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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얼려주면 여기서 한 번 더 밀어주고, 자, 플레임 스트라이크 띄워주면서 기분 나, 나쁘 기분 좋죠 애기분미. 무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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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큐기. 여기서 위상분화 빠지면 신비 타이밍 어떻게 할래? 와, 원목은 잡아주면서 빙결까지. 이러면 애기분미가 승리 여신이 될 수 있나요? 아, 케이가우스 스매셔 적중해주면 플래시 글러브 이후에 그 다음 콤보에 승창 깎아주면서 망치 망치.
자, 정심 깔아주면서 여기서 다시 한번 더 이어줍니다. 케이가우스의 애기분미를 정신 못 차리게 사정없이 패줍니다. 마무리가 되지 않았고요. 피 오천 애기분미 여기서 이 상황에서 합티즘 맞고 사망. 자, 애기분미 마지막 경기가 될 수 있는 팔 강전 경기 보겠습니다. 자, 이 대 영으로 지고 있거든요 지금. 자, void 깔아주면서 이 구석에서 자, 썬콜로 썬콜로. 자, 여기서 잠깐 실패 밀어주고 여기서 카운터. 그쵸? 애기분미 드디어 원래 일 세트 이 세트 때 하려던 게 이거였거든요. 이거였거든요. 이거를 여태까지 노렸던 거죠. 날 깔아주고 너 뭐 나오지 마라, 너 나오지 마라. Deflect wall 다 스킬 안 들었죠. 자, 신비 타이밍 위상변환 있어요. 이럴 때 이제 위상변환 쓰라고 있는 거죠. 이렇게 빙결 안 걸렸고. 자, void 깔아주면서 못 들어오게 못 들어오게 피 사천 피 사만. 자, 풀버블 깔아주면서 견제로 가죠. Void. 자, 여기서 푸에 얼어주면은 플레임 스트라이크 써주면서 썬더 썬더. 일단 한숨 돌리는 애기분미 이 대 일 만들어냅니다. 자, 케이가우스 한 발자국만 더 가면은 사 강전이 눈앞에 있죠. 자, 버프 걸어줘서 안전하게 갑니다. 케이가우스 일단은 Flash Glove cancel 났거든요. 자, 스매셔 없고 이런 플레임 스트라이크 써주면은 이번 콤보 애기분미가 공중 콤보 가져갑니다. 스탠딩까지 한 번 더. 자, 뒷불 빠지고 합티즘 슈퍼볼이 있기 때문에 적당히 놓고 빠져야겠죠. 자, 실패 깔아주면서 여기서 어떻게 원목은 일단 잡기 한번 썼기 때문에 크로스 카운터로 누운 거고요. 자, 썬더 썬더. 여기서 실패 카운터 보일러 플레임 스트라이크 void. 자, 이러면 정신 깔아주면서 어 이러면 공중 콤보 공중 콤보. 자, 킥스 나와주고 헤이스 먹은 애기, 애기분미 헤이스 먹었거든요. Void. 자, 슈퍼 버텨주고 합티즘 위상변환을 버티는 애기분미 여기서 공중 콤보. 이거 킥스 없는 거 알아요. 어 알면은 알면은 void로 스탠딩 나가지고 헬버스 맞춰주고 full bubble thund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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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천 눕혀주면서 애기분미 이 대 이 동점 만들어냈습니다. 자, 과연 사 강전의 승리의 여신은 과연 누가 될지 사망의 탑에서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void가 적중하면은 자, 럭키 스트레이트 약간 쇼부 친 거였죠. 케이가우스 애기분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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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 버블 깔아주고 헬버 깔아주고 이번 콤보에 반피로 아작을 내줍니다. 자, 나알로 오지마. 합티즘 써보지가 여기서 위상변환이 남아있죠. 자, 신비인데 망치. 자, 썸, 썬버스 안 걸리고 여기서 스매셔. 이번, 이번 콤보 그러면 정심 나오거든요. 어떻게 플래시 글러브 써주면서 적당히 깎아주면서 자, 정심. 신빛이 없나요? 신빛 없으면 피 만 육천이면은 사실상 피가 헬버스 맞으면서 그대로 플레임 스트라이크 연계로 애기분미 패패 승승승으로 사 강전 엘마의 자존심을 지켜냅니다. 자, 마도학자 대 웨펀마스터 오토아키 왕의 기한입니다.
자, 가드 좋아요. 자, 길드 내전이기도 하죠. 지금 서로 알콜 길드에. 자, 일단 견제 맞춰주면서 이러면은 오토와키님이 haste를 못 먹을 가능성이 아주 높아지는 거죠. 맹룡당차 이걸 버텨내는 똥갓제로 발도 카운터 이상면 이거 퀵스 뺀 거죠. 한 번 더 차지버스로 빼주면서 유심캐 안 들어갔으면 여기서 똥갓제로 침착하게 들어갑니다. 오토와키 상대로 침착하게. 여기서 어떻게 콤바는 파리채까지 들어가겠죠. 자, 여기서 열파 아니 당공참 막타에 떴지만 연계까지 안 됐고요. haste 맹룡당참 들어갔네. 여기서 이면뒤집기 이후에 하지만 오토와키 에이치피 남은 자녀가 남아있지 않습니다. 어라라 바로 나오죠. 자, 이거 지금 오토와키 어질어질할 거예요. 마도가 이렇게 셌나? 뭐지? 지금 이 생각하고 있을 겁니다. 자, 상성상 마도학자가 많이 유리하기 때문에 똥갓제로가 이번 시즌에서 매칭을 가장 많이 돌리는 마도학자 중에 한 명이긴 해요. 접었다가 다시 온 오토와키 대 노력의 끝판왕, 노력으로 올라온 똥갓제로거든요. 여기서 류심승까지 올라가지만 이미 똥갓제로의 소나기에 있었습니다. 이 대 영 똥갓제로. 자, 설산수련장 갑니다. 류심캐 들어가지만 여기서 빙결 들어가면 블랙망토 잡기는 어쩔 수가 없죠. 운까지 따라주는 똥갓제로 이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오토와키를 얼려버립니다. 열파참 들어가는 오토와키, 여기서 콤보 연계 들어가면 유상변화, 여기서 차지 크래시, 역시 오토와키 피지컬 보여줍니다. 피지컬 오토와키, 오토 오토 오토와키. 자, 키스 빠지면 여기서 가드 한번 해주면서 열파참 이후에 안 통했어요. 여기서 류심승 들어가지 않을 걸 맹룡당공참을 띄워주면서 이번 콤보 어떻게 마무리하나요? 이거 류심 차지버스 있지 않나요? 여기서 환영검무 건풍 이후에 연계 안 됐고요. 발도 한 방이긴 하죠. 자, 과연 오토와키 이거 설마 똥갓제로가 이거 역전 가나요? 똥갓제로 발도 들어가지 않았고요. 여기서 이면뒤집기, 아 들어 발도를 못 맞추면서 폭발 슈르르로 오토와키를 삼 대 영 잡아냅니다.